2년 전에 왔던 철원에 다시 왔습니다. 그때 소개했던 철원 노동당사, 보수 중인 노동당사 건너편으로 철원 역사문화공원이 있습니다. 철원 역사문화공원은 1930년대 강원도의 3대 도시 중 하나였던 철원의 그 시절 철원읍 시가지를 관람 및 체험할 수 있도록 재현한 공원입니다. 우선 종합안내소를 방문하면 역사문화공원에 대한 설명과 철원군 관광 안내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근대 인력거를 탑승해 볼 수 있습니다. 15분만 사용하고 사용하시는 분이 끌고 타고 하셔야 합니다. 철원 양장점은 1920년대에서 1930년대 서울의 대중문화와 소비문화의 변화를 만드는 서양식 의상을 만드는 장소입니다. 안에는 옷을 만들기 위해 재단한 종이와 의상 사진 등을 볼 수 있고 그 당시 의상을 입고 크로마키 촬영을 하여 철원의 옛 건축물 앞에 서 있는 것 같은 사진을 찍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철원금융조합에서는 조선시대 식민화를 위해 철원에 설립한 근대적 금융기관으로 안에서는 은행 창구의 모습과 은행에서 업무를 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금융조합에는 농협 ATM기를 설치해서 지금 쉽게 현금 인출 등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철원 공립보통학교는 1899년 철원군 공립소학교로 개교한 그 당시 학교를 볼 수 있으며 1906년 개칭하였다고 합니다. 철원 공립보통학교는 한국전쟁으로 학교 수업은 중단되고 건물은 전소되어 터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학교 안에는 교실의 모습을 재현해 놓았고 옛날 교과서를 볼 수 있으며 각종 체험도 가능합니다. 그 당시 시간표는 철원 공립보통학교 뒤쪽으로는 강원도립 철원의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1933년 2층 벽돌 건물로 건립되었고 60개의 병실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한국전쟁으로 건물은 파괴되고 잔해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안에는 접수실과 대기실, 검사실과 치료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요즘 병원 가면 처방전을 받아 약국 가듯이 의원하면 당연히 연결되는 약국입니다. 철원 약국은 서양의학의 도입으로 시작된 양약국입니다. 안에는 각종 의약품 광고와 한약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양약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난데 고노 니혼고와 약국 앞으로는 신흥 부자들이 살았던 근대 기와집과 평범한 사람들이 살았던 초가집, 도시의 빈민주택인 토막집을 볼 수 있습니다. 대일항쟁기 철원에는 조선인 자본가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오래된 기와집을 서양식으로 고쳐 사용했다고 합니다. 근대 기와집은 사랑채와 건너방이 복도로 연결되어 있기도 하고 욕실이나 변소 등이 내부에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부엌의 아궁이를 보면 근대 기와집도 온돌은 포기하지 못했나 봅니다. 시간 개념이 없던 구한말 대일항쟁기에 복도에 시계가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근대 기와집 앞에는 투호게임과 널뛰기, 윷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초가집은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살았던 우리 민족 전통주택으로 강원도 지역은 기역자 모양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부엌 입구에는 뭐래요? 입춘 100일? 추워 죽겠는데. 부엌에는 역시 온돌 아궁이와 농사에 쓰는 도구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초가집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일항쟁기 살기 힘든 농촌을 떠난 농민들이 살았던 주거 형태가 토막집입니다. 사람이 살기 위해 최소한의 주거 요건만 갖춘 한 칸짜리 방으로 주로 도시 외곽 지역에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철원 우편국은 개화기 당시 신문물이 오가던 우편국을 연출하였다고 합니다. 우편국 앞에는 요즘 우체국 앞에도 있는 우체통이 있었습니다.
안에는 집배원들의 복장과 이동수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편 업무 하는 곳도 볼 수 있었는데 이곳에서 보관용 엽서와 발송용 엽서를 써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입구에는 옛날 엽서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철원 소방조 기구치장은 근대적인 소방제도로 현재의 소방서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대일항쟁기 당시 사용하던 완용 펌프를 볼 수 있는데 조선왕조실록에 의하면 완용 펌프는 6에서 9명이 앞뒤에서 끌고 밀었으며 당시 소방대는 이 장비에 종을 매달아 화재 시 주민 대피 및 화재 출동을 알렸다고 합니다. 대일항쟁기 당시 철원의용소방대 소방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철원은 금강산 관광을 오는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도시로 이들을 위해 여관이 일찍부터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철원 역사문화공원에서는 관동여관과 일출여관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안에는 카운터의 모습과 침실, 욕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욕실에 문이 없네요? 저는 철원 방문한 3일 동안 이곳에서 묵었습니다. 철원 고석정 부근에 있어요.